안녕하세요. 날씨터치Q 윤익상입니다. 이번 주에는 흐리거나 비 오는 날이 이제 많았는데요. 토요일인 내일 또 중부지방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. 비를 중심으로 주말 날씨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내일 예상되는 그 일기도가 되겠는데요. 내일 오후에 저기압 중심이 북한 지방을 지나면서 그에 따른 한랭전선이 중부지방을 통과할 것으로 보여서 3시 전후로 중부지방에 강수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, 시간은 3시를 기준으로 한 앞과 뒤로 한 3시간 정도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한랭전선의 특성상 폭이 좁고 속도가 빨라서 강수 시간은 그렇게 길진 않겠지만 천둥 번개를 동반하고 돌풍이 불면서 좀 요란한 형태의 좀 비가 있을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또한 중부 내륙에서는 그 우박이 내리는 것도 있을 것으로 예상돼서 그 안전사고 예방과 농작물 관리에 좀 각별히 신경을 써 주셔야 되겠습니다. 비가 그친 후 저녁 무렵 일요일인 14일까지 북서풍이 불면서 이제 선선한 공기가 우리나라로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는데요. 그에 따라서 기온은 평년 수준까지 떨어지면서 지난주에 비해 좀 춥게 느껴질 수 있어서 옷차림에 신경 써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그 황사 가능성이 있는데요. 주말 황사 가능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림은 14일 오전 그 대기 하층의 기류 예상도인데요. 13일 한랭 전선 통과 후에 14일까지 북서풍이 불면서 중국 북동 지역에서 우리나라로 기류가 흐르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12일 밤부터 13일 새벽 사이에 중국 북동 지역에서 황사가 발원할 경우에 비가 그친 13일 밤부터 14일 사이 우리나라의 그 황사 영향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황사 발원과 우리나라 그 영향 여부에 대해서는 그 앞으로 발표되는 최신 기상 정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일 아침까지 그 안개에 대해서 살펴보시겠는데요. 보시는 그림은 내일 아침에 예상되는 그 가시거리 예상도가 되겠습니다. 보시면 전국에 그 안개 가능성이 있고, 특히 내륙과 서해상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100m 이하의 짙은 안개가 그 예상되는 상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안전운전에 꼭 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주말 야외 활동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내일과 모레 비, 황사 가능성, 안개에 대해서 꼭 체크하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